오늘 시편 이십일 편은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찬양의 기도요 노래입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도 인생의 전쟁터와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윗이 승리하게 된 그 비결을 우리도 깨닫고 또 그렇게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가 인생에서 승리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을 인하여 기뻐하며 주의 구원을 인하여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또 우리 인생을 승리하기 위해서는 늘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기쁨과 즐거움이 다른 데서 오는 기쁨과 즐거움이 아니라 주의 힘을 인하여 주의 구원을 인한 기쁨과 즐거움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예수님이 아니어도 기쁜 일들이 많죠. 술을 마시는 사람들은 그것이 기쁘고 즐겁기 때문입니다. 사람들과 술을 마시며 어울려 노는 것이 즐겁고 또 술에 취해서 현실의 문제를 잊고 횡설수설하며 헛소리하는 것이 일종의 일탈이 되어서 즐겁습니다. 자, 그런데 술에서 깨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아니, 더 극단적으로 마약에 취해 있을 때는 세상이 모두 내 것 같고 황홀함과 극한 쾌감을 맛보게 되지만 마약에서 깨어났을 때 느끼는 허무함과 비참함이 그들을 더욱더 큰 어둠으로 몰아넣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세상이 주는 기쁨은 결국은 헛되고 헛된 것에 불과합니다. 주의 힘을 인하여 주의 구원을 인한 기쁨과 즐거움이어야 영원히 기쁘고 변함없이 기쁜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늘 주님을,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기쁨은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렇습니다. 기쁨은 성령의 열매지 사람의 열매가 아닙니다. 사람이 몸부림치고 땀 흘려서 얻어지는 열매가 아니라 오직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기쁨입니다.
포도나무는 포도를 맺습니다. 아무리 포도나무가 애쓰고 노력한다고 해도 복숭아나 사과를 열매로 맺을 수는 없겠지요. 포도를 맺을 뿐입니다. 포도가 열리는 것을 보고 그 나무가 포도나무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기쁨이라는 열매가 나타날 때 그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라는 것, 그 사람이 성령 충만하고 거기에 성령의 역사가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사탄도 성령 못지않은 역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병도 고치고 사람들이 바라고 소망하는 것도 이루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탄의 역사에는 기쁨이 없어요. 오히려 두려움과 염려와 어둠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역사에는 성령 충만한 성도들에게는 반드시 기쁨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항상 예수님 안에 거하십시오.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성령님과 동행하십시오. 그러면은 전에는 기쁘지 않았던 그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능력과 하늘로부터 내리는 지혜를 얻게 될 것이고, 항상 기뻐하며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이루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인생에서 승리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기도 응답을 받아야 합니다. 이 절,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솔직히 저는 기도 생활 하신다는 분 중에 뭐 기도하는 것 자체, 즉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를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지 응답을 받고 안 받고는 중요하지 않다 하는 분들을 보면은 와, 대단한 영성이다 라고 감탄이 나오질 않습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기도 응답은 기도에서 너무나 중요합니다. 물론 내가 기대했던 그 응답이 오히려 나에게 불필요하기 때문에 그대로 또는 그때 주시지 않을 수는 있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십니다. 이것이 성경이 약속한 거예요. 어떤 논리나 영성을 내세우더라도 주님이 약속하신 약속보다 더 고귀하고 높은 것은 없습니다. 우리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진짜 신앙이 되고 뿌리를 깊이 내리고 날마다 자라는 생명력 있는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간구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정말 믿고 의지하여 그 말씀대로 기도하는 것이고, 또 그 기도가 응답됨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시다 하는 사실을 내가 경험해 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라는 사실을 경험하는 것은 산을 옮기는 기적이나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적을 통해서만 생기는 것 아니에요. 비록 그렇게 엄청난 기적을 구하는 기도가 아닐지라도 우리가 시시때때로 만나는 여러 어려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와 응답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그 체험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사랑의 관계가 깊어지는 겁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 우리가 결국은 신뢰하고 믿고 의지할 분 하나님 한 분이시라 하는 사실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늘 풍성한 기도 응답의 경험 속에 살아가는 성도의 마음속에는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약속은 정말 이루어 주신다 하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때문에 어떤 기도 제목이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전에 교회를 섬길 때 한 형제가 이 변비 때문에 무척 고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침마다 냉수를 한 잔씩 마시면서 오늘 변을 잘 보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우스운 일처럼 보이지만 이 형제에게는 심각한 기도 제목이에요. 그 형제는 이틀만 쾌변을 보지 못하면 온몸에 열꽃 같은 것이 피어서 병원에 가고 약도 먹어보지만 쾌변을 보는 것보다 더 좋은 방, 처방은 없더랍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물을 마시면서 쾌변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 기도 응답을 통해 날마다 자기를 도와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한답니다.
저는 이 청년의 기도가 사실은 가장 훌륭한 기도 생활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것은 모두가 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훌륭한 기도 제목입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고 사는 사람은 점점 더 기도할 필요가 없어지고 기도 제목들도 사라집니다. 그러나 범사에 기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점점 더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필요를 느끼게 되고 기도 제목들이 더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하나님, 구원과 능력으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도 응답해 주시는 좋으신 아버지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자, 이제 오늘 하루 여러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잡고 강하고 담대하게 세상에 나가 승리하는 복된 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전쟁터와 같은 세상으로 나갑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다면 지금 우리가 예수님 잘못 믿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가 진정 예수님의 사람이라면, 성령의 사람이라면 말씀대로 하나님의 능력과 구원하는 손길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나가 오늘 성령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 기도하고 응답받아 다윗이 승리한 것처럼 우리도 승리할 줄 믿습니다. 예수 이름 붙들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담대히 나가 승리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하늘로부터 내리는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기도 응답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